안녕하세요. 저희 기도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다 하나님 사랑하시죠? 어, 학생들은 다 나름대로 자기가 열심히 공부한다고 생각해요. 또 직업 전선에 있는 사람들, 직장인들 다 자기가 열심히 일한다고 생각해요. 그 열심이라는 것 어, 상당히 주관적이거든요. 어, 하나님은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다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어, 글쎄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붙잡힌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충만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의 열심과 어, 기도의 깊이와 열정이 있는가 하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어, 시편 백십구 편을 보았을 때, 보았을 때 이게 시편이 지금부터 거의 삼천 년 전에 쓰여진 시거든요. 주로 다윗의 시지만 다윗의 시가 아닌 것도 있고, 어, 글쎄요, 시편 백십구 편은 다윗의 시라기보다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쓴 시를 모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대략적으로 하여튼 예수님이 이천 년 전이니까 이거는 거의 삼천 년 전 시라고 보면 되는데, 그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러니까 믿음에 있어서 우등생들이 어느 정도의 사모함과 열정과 그 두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지 하는 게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시편 백십구 편은요, 시편 전체 백오십 편까지 있잖아요. 시편이 백오십 편의 시로 이렇게 엮어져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길어, 길어요. 제일 길어요. 이게 장이 몇 장이 넘어가는데 제가 보면 백칠십육 절까지 있어요. 한 절 한 절이 마치 잠언서 같은 느낌인데요. 어, 잠언서는 이제 격언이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고백, 그 고백의 연결이라고 보면 돼요. 이게 스토리는 아니고 이야기는 아니니까 따로따로 되어 있는데 그 하나하나가 정말 구구절절한 그 사모함의 표현, 간절함의 표현, 어, 구원의 부르짖음 뭐 그런 거거든요. 특히 제일 제가 마음에 와닿는 게 하나님을 어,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한다, 말씀을 사랑한다, 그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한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거든요. 그 이야기들이 쭉 나와 있는데 이게 지치지도 않고 백칠십육 절까지 와 있어요. 이거를 그냥 한 번에 쭉 읽으려고 하면, 이게 제가 여기 지금 제 성경으로 보니까 한 장, 두 장, 석 장이에요. 제가 지금 한영으로 되어 있어서 한쪽에 영어가 있긴 하지만 이게 거의 세 페이지에 걸쳐가지고 석 장에 걸쳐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 전심으로 제가 대충 읽어보면 맨 처음에 시작을 행위 완전하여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음이요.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맨 처음에 전심으로가 나오잖아요. 전심으로, 전심으로. 실로 저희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그 다음에 또 근실이가 있어요. 주께서 주의 법도로 명하사 우리로 근실이 지키게 하셨나이다. 전심으로 근실이, 이런 말이 나오죠. 어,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그리고 뒤에 또 제가 몇 가지를 찾아보았는데 얼마나 이 사람들이 어, 열정적으로 주의 이름을 바랐는가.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재물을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제가 성도들한테 자주 말하는 어, 방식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 돈보다 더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말해요. 제가 어, 기부를 할 때 음, 학교에, 대학교 같은데 이제 제가 중앙대학교 출신이니까 중앙대학교 모교에다가 어, 장학금 기부 이런 거 하거든요. 할 때 그 기부 약정서를 이렇게 쓰는데 저는 그 기부 약정서를 쓸 때 마치 정말 큰 어떤 그 돈이 되는 큰 사업 프로젝트 있잖아요. 거기 무슨 서류에다가 서명하는 것 같이 그렇게 설레요. 굉장히 기뻐요. 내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을 쓰는 거잖아요. 돈을 내놓는 건데 저는 그게 하나님 앞에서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해 주실까, 이게 주는 그것이 나에게 더 큰 복으로 돌아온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어, 기부약정서를 쓸 때 굉장히 행복한데요. 그와 비슷한 느낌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이요, 어떤 돈보다 귀하다라는 걸 저는 잘 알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한 절이라도 더 외우고 또 이미 외우고 있는 말씀을 매일매일 내 입술로 되뇌이고 하는 거를 어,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제 삶의 우선순위에 항상 꼽혀 있는데 왜 그러냐? 그것이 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라는 것. 어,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하면 이 말씀들이 나에게 돈을 끌어와, 돈까지도 끌어와 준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믿음이거든요. 제 남편이 저에게 믿음의 은사가 있대요. 믿음도요, 어, 구원을 얻는 믿음이 있고요. 능력 행함이 따라오는 능력으로서의 믿음이 있어요. 그 능력으로서의 믿음, 그 은사로서의 믿음이 있으면 굉장히 유익이 있거든요. 성공하게 유익하고 많은 사람들을, 어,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데 굉장히 유익이고 교회를 세우는데도 유익이고 하여튼 삶이 편해요. 이 믿음의 은사가 있으면 굉장히 좋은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돈보다 더 귀하다라고 생각하는 그거를 여러분 인생에 선포하고 시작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하셨잖아요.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런데 이 말씀이 사실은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글자로 이렇게 있고 우리가 들을 수 있고 말하면 그냥 끝인 말 그대로 그냥 말이잖아요. 말인데 이 말을 내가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채우고 채우고 뭐 채워봐야 또 잊어버리죠. 또 잊어버리죠. 그렇지만 콩나물 시루에 물을 계속 부어서 콩나물이 자라는 것처럼 내 안에 말씀을 계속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하면서 내가 부자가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부자가 되고 어, 그것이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일하시도록 하는 강력한 자석 같은 힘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백십구 편을 읽어보면 이 백십구 편을 쓰신 그 믿음의 선진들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내가 어떤 것보다 주의 말씀을 사랑한다 그래요. 내가 주의 말씀, 그 말씀이 나를 캄캄한 어둠 속에서 인도하는 빛이라고 그러거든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그런 말도 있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캄캄할 때 여러분 빛이 없으면 어떻게 가겠어요. 그런데 우리 눈에 보이기에 밝은 이 세상에 있다 할지라도 사실은 어둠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어둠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정말 그 캄캄할 때 빛을 찾는 그런 마음으로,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기에 갈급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했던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백십구 편을 계속 묵상을 하고 많이 외우고 하다 보면요, 신앙의 우등생들을 어, 흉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도 공부 잘하는 아이를 똑같이 흉내 내보는 거, 그거 필요하대요. 그거 흉내 내다가 뭐 스카이 대학 간 사람들의 이야기도 제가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뭐 공부 그거 별거야, 뭐 나도 하면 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한 달 동안 전교 일 등 하는 친구를 따라해보고는 그, 그 아이가 놀랬대잖아요. 와, 이건 정말 한 교실에 있지만 내가 범접할 수 없는 수준의 공부구나. 그래서 내가 그동안 내가 얼마나 겉모양으로 공부한다고 하면서 거칠애로 어, 학생 신분으로 이렇게 있었나. 스스로 자기를 부끄럽게 생각하면서 진짜로 공부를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백십구 편을 읽고 묵상할 때 보면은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이런 말도 있어요. 여러분, 피곤하기까지 주의 구원을 사모해야 돼요. 우리가 보통 돈 벌기에 너무 피곤하지 않아요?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에 너무 피곤해요. 그런데 이 시편 백십구 편의 기자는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다는 거예요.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나이다. 그리고 내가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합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가 어, 주의 법은 항상 잊지 않습니다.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영원히 이것을 기업으로 삼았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바라기에 사모하기에 피곤합니다. 막 이런 말들이 비슷비슷한 말들이 반복해서 나와 있는데요. 이런 말도 있어요. 내가 주의 계명을 금 곧 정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금 곧 정금이 뭐예요? 이게 돈인 거예요. 돈이나 성공이나 그런 거잖아요. 그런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어, 제가 예전에 그 어떤 장로님의 그 지나가면서 하시는 그분이 툭 던지는 말씀을 듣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었는데요. 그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는 체질적으로 기도를 못한대요. 성질이 급해서 편안하게 앉아서 기도에 집중을 못한다는, 나 그런 거 못해. 그러면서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분 잘 알거든요. 굉장히 심성이 어, 정직하고 착한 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그분이 그분이 어, 기도는 자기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차분히 앉아서 집중해야 되는데 그걸 못한대요. 차분히 앉아서 집중하는 것을 못한다라는 그게 사실은 알고 보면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차분히 앉아서 들어야 돼요. 차분히 앉아서 들어야 되고 깊이 생각해야 되고 어, 많은 시간을 들여야 돼요. 여기서 지금 피곤합니다. 잊지 아니하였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내가 그 말씀을 사랑합니다. 종일 묵상합니다. 그 말씀의 맛이 얼마나 단지요. 내가 어, 금고 정금보다 주를 사랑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시간이 들어가 있는 말인 거예요. 시간을 들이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시간을 들이지 않고 내 믿음이 성장한다. 시간을 들이지 않고 내 기도가 하나님께 닿는다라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돈을 쓰는 것 같이 하나님 앞에 시간을 써야 되고, 사실 세상에서도 돈을 아끼는 것 같이 시간을 아껴야 되잖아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시간 관리를 정말 잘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돈 관리도 잘해요.
보통 어, 짜투리 시간 이런 걸 하찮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돈도 하찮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돈도 푼돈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 뭐 오만 원, 십만 원도 푼돈이라고 생각하는가 하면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자기 월급도 뭐 이 쥐꼬리만한 월급 이러면서 하찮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모이지를 않아요. 이게 돈과 시간에 대한 개념은 참 이게 우리의 생각 속에 서로 일맥상통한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돈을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 많이 드려야, 많이 드려야 하나님과 친해지고 그 믿음의 계보를 따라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도를 할 때 그래서 차분하게 앉아가지고 음, 시간을 한 시간 정도를 잡아서 깊은 기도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어, 이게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거 굉장히 유익한 기도의 습관이고요. 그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그 기도가 점점 더 깊이 들어가거든요. 주여, 나를 치료하소서, 나를 고치소서, 그러면 내가 낫겠나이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면 내가 구원을 받겠나이다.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도와주소서. 주여, 도와주소서. 내가 주를 사랑하오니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렇게 차분하게 드리는 기도 있잖아요. 단순해요. 문장도 길 필요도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대표기도 같은 거 할 때 들어보면요, 문장이 너무 길고 화려해요. 그런 화려한 문장은 자기가 자기 말에 꼬여가지고 나중에 말이 앞뒤가 안 맞을 때도 있거든요. 첫머리 시작이랑 끝이 주어와 서술어가 안 맞을 때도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짧은 문장으로 그냥 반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기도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간곡해요. 그 소경거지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만 반복했어요. 이것만 반복했어요. 어, 엘리야도 동일한 말로 일곱 번 기도했다라고 나오고요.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세 번을 반복해서 기도하셨어요. 반복 기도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반복 기도가 굉장히 좋은 거고요. 그게 어떤 사람들은 그게 중언부언 아니냐 그러는데, 중언부언은 말하는 자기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게 초점이 흐려져 있는 말을 말하는 거죠. 선명하고 분명한 말을 중언부언이라고 하진 않아요. 반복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어, 한 시간 시간을 채워서 그 시간 안에 계속 하나님께 동일한 말로 구할 수 있는 것, 이것도 기도의 내공이에요. 굉장히 깊은 내공이에요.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사람들이 한 시간 기도를 못 채워가지고 그냥 한 십 분, 오 분 기도하고 벌떡 일어나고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가 근무 시간도 채워야 되잖아요. 직장에 취직하면 아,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인데 보통 그렇잖아요. 하루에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정도는 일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 한 시간은 채워야 되지 않겠어요? 이 한 시간을 어, 채우고 또 채우는 연습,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백십구 편에 나와 있는 비슷비슷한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여기서 나오는 그 단꿀의 맛을 알게 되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우리가 그 기도의 맛도 다 알게 되고요. 하여튼 깊은 기도로 나가는 것, 예, 하여튼 연습입니다. 이 시편 백십구 편은 정말 한번 여러분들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구절, 한 구절, 두 구절이라도 매일매일 하루 종일 그 말씀을 여러분 입술에 되뇌어 보세요. 그래가지고 그날 저녁이나 다음날 새벽이나 어, 여러분 정해져 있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 구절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쭉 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그 간절한 소원까지 하나님 앞에 그대로 직속 상달되는 그런 큰 은혜가 있을 거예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를 사랑한 믿음의 선진들의 기도를 이런 시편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아버지, 그들이 얼마나 주를 사랑하였는지요. 얼마나 주를 사모하고 주께 간곡하게 기도하였는지요. 삼천 년 전 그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을 것을 제가 생각합니다. 동일하신 하나님, 이제도 변함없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깊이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깊이를 알고 그 말씀의 단맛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열정을 주시고 기도를 사모하는 뜨거움을 주시고 금고 정금보다 돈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그 진솔한 믿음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까지 들었던 모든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나이다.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